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248화 3부 시작하겠습니다. 3부에서는 저희가 챔피언스리그 프리뷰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4경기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중에서도 이제 레스터시티와 세비야, 모나코와 맨시티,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레버쿠젠 이 세 경기를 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 전에 저희가 1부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지난주 승부 예측 결과를 짚고 넘어가자면요. 우리 한준희 해설위원님이 또 한 번 올킬을 달성하셨어요.
All kill? 네, 세 개 다 맞추.
네, 레알 승, 도르트문트 승, 바르셀로나 승.
저는 나폴리를 계속 밀었는데 이번에도 배신하는군요.
네.
네.
<laughs>
신아영 아나운서, 제가 좀 죄송한 게요. 네, 그렇죠.
그쵸. 죄송해야죠.
네, 바르셀로나의 대역전 드라마로 진출 가능성을 저한테 얘기했다가, 네, 제가 말렸죠.
네. <laughs> 네. 그건 아니라고 굳고 말렸는데.
죄송합니다.
네.
네. 그런데 왜 파리를 또 갔어요?
너무 극과 극으로 갔어요. <laughs> 네. 아, 이변이 있을 거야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이렇게 휩쓸려 갖고, 아, 그래? 그러면은 그래, 0%의 가능성이니까 그럼 나는 아예 삐뚤어져야지 하고 이제 파리 생제르맹 승리를 봤는데,
이게 다 에메리 감독 때문이에요.
그렇죠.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
근데 어찌됐건 제가 신아영 아나운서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아,
올킬 2회.
아, 저는 1회죠.
네.
네. 아,
네.
<laughs> 그 대신 그 독보적인 기록이 있어요.
저도 2회. 네.
올킬 패 2회.
네.
네.
예, 그거는 <laughs>
그 얘기는 자꾸 꺼내지 마세요. 그때는 제가 정배랑 저 MOU를 했던 두 차례 시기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한번 해봤던 거고요.
<laughs> 네. 네.
그다음부터는 이제 저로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이 두 분의 감각이 또 이번 주엔 또 얼마나 빛을 발할지. 자, 세 경기 드렸거든요. 자, 먼저 첫 번째 경기 레스터시티와 세비야의 경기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주말 레스터시티가 아스날과의 리그 원정 경기가 있었는데요. 일단 연기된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방송 나가는 시점도 아마 주말에 레스터시티가 아스날 경기를 치르지 않고 세비야전에 지금 집중하는, 네, 이런 모양새입니다.
올인하겠다는 얘기죠.
세비야는 주말에 근데 리그 레가네스전을 치르고 레스터시티 원정에 옵니다. 그래서 외형적인 부분만 보면 레스터시티가 체력적으로 준비를 잘하고 홈에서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 최근에 라니에리 감독이 나가고 셰익스피어 감독 체제에서 경기력이 많이 급격히 다시 향상이 됐다.
네.
리버풀 헐시티전을 보면, 네, 그런 부분들을 보면 지난번 원정 가서 세비야 원정 가서 졌을 때보다는 그래도 선전할 가능성이 높다.
팀이 다른 팀이 됐잖아요.
그냥 그렇게 외형적으로는 보여집니다만, 그런데 그럼에도 네, 그 세비야와 레스터시티 간의 기본적인 전력차의 갭을 극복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냥 세비야의 원정승 봅니다. 한 점 차 정도로 또 이길 거로 봅니다. 느낌이 레스터시티가 준비를 잘 했지만 오히려 이제 레스터는 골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좀 공격적으로 갔을 경우에 오히려 후트와 모건의 약점이 더 드러나는 뒷공간. 네, 그게 더 노출이 될 것이다.
네.
세비야가 오히려 좀 침착한 운영 속에 골을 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한 의원님은요?
그러니까 레스터의 경기에서의 어떤 경기의 질, 뭐 밀도 이런 게 지금 최근에 굉장히 좋아진 건 사실이고, 또 레스터의 희망이 마흐레즈 선수가 정말 오랜 기간 골을 못 넣었었거든요. 그 작년 11월에 페널티 뭐 몇 개 넣은 거 말고는 사실은 필드골이 정말 오랜만에 이제 헐시티전에서 또 그게 들어갔기 때문에 마흐레즈 또 바디 뭐 이런 선수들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는 정말 레스터로서는 반길 만한 일이죠.
바디도 오랜만에 득점을 했었고요. 리버풀전.
여러 가지 호재가 많은데 그럼에도 이제 장 의원님과 기본적인 생각은 비슷합니다. 세비야가 올 시즌 에메리 감독 때는 사실 원정에 꽤나 약한 팀이었지만 삼파올리 감독 들어선 이후에는 리그에서도 원정에서 3패밖에 없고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그 유벤투스나 리옹 상대했지만은 원정패가 없어요. 그래서 원정에서조차도 올 시즌 세비야는 필요한 승부를 짜내는 데 있어서 훨씬 괜찮은 팀이 됐거든요. 그리고 레가네스전이 있기는 한데 그 삼파올리 감독의 스타일을 봤을 때는 상당히 로테이션을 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세비야가 항상 비슷한 멤버로 나오기보다는 또 벤치에 있던 선수들에게 막 군데군데 기회를 상당히 많이 주는 유형의 팀이고, 세비야 입장에서도 지금 아틀레티코와의 승점 차이를 고려하면 사실 3위 자리가 뭐 우승까지 도전한다는 야망이면 모르겠는데 3위를 유지하는 것 자체는 지금 그렇게 어려운 상황은 아니에요. 일단은. 물론 아틀레티코의 또 맞대결도 앞으로 기다리고는 있지만은, 그래서 전체적으로 삼파올리 감독이 딱 올라갈 정도의 운영을 할 공산이 크고, 장 의원님 생각과 마찬가지로 저는 레스터의 일단 수비를 여전히 믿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세비야도 전문 공격수가 좀 없고 어떻게 보면 거의 뭐 7, 8명의 미드필더들을 가진 팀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은 전문 센터포워드가 좀 결여됐다는 세비야도 약점 같은 약점은 좀 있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 경기는 무승부.
무승부.
네, 저는 바로 직전 라운드에 올킬도 했고, 그리고 제가 아마 통산 다승 1위일 겁니다. 통산 승수는 제가 꽤 쌓아놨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데, 네.
통산이라는 표현은 한 시즌을 다 <laughs> 지금 얼마나 했다고 통산들 따지세요. 한 시즌 다.
아니 10여 주 뭐 이렇게 해보면은 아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는 이번에 올킬 패를 당해도 별 문제가 없다. 그리고 나도 이제 올킬 패를 한번 당할 때가 되지 않았냐.
네.
그래서 조금 모험적으로 할 겁니다. 이번 회차는. 그래서 무승부.
네. 제가 그러다 올킬패 되겠어요.
오.
<laughs>
<laughs> 아니 보통 요즘 이번 챔피언스 리그가 16강이 특히 아주 역사적인 것이 골이 이렇게 많이 나온 챔피언스 리그 16강 라운드가 없을 거고 이미 지금만으로도 거의 기록일지 몰라요.
네.
그래서 전체 하면은 뭐 당연히 기록일 텐데 또 이렇게 골이 많이 나다 보니까 무승부 같은 건 거의 없고 사실은 다 승부가 그냥 나버리고 있죠. 대부분의 경기들이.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요거 하나쯤은 이제 무승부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장 의원님 말씀대로 세비야가 먼저 득점을 하면 레스터도 결국은 뭐 정말 죽기 살기로 달려들 텐데 세비야가 어떻게 보면 탈락하지 않을 정도의 운영을 하고 경기가 끝날 것 같다라는 게 제 아주 리스크가 많은 추측입니다.
한 의원님이 보통은 이렇게 risk taking을 많이 안 하시잖아요. 이런 모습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아니, 올킬을 한번 했으니까 이제 신아영 아나운서와 같아지지 않았습니까?
네.
올킬 횟수가. 이제는 한번 해볼 때가 됐다. 예.
갑자기 자극이 됐어요. 한 의원님이 보통 이제 분석하시고 굉장히 좀 꼼꼼해갖고 좀 안전하게 가시잖아요.
레스터시티. 네. 네.
근데 이렇게 risk taking을 하신다 그럼 저는 더 큰 모험을 해야죠. 레스터시티 승리
모험 아니에요.
모험 아니죠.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정황을 제가 다 얘기했잖아요.
네.
레스터시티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아주 상승
맞아요.
정황이 있어요.
곡선이에요, 지금.
그 시작점을 제가 직접 가서 또 보고 왔잖아요. 골을 한 골 정도는 넣을 것 같아요.
하긴 레스터시티 홈구장을 갔다 오셨기 때문에 얼마 전에 그 경기장의 분위기, 기운이 조금 남아있지 않아요?
네. 네. 사실 처음 시작 때는 굉장히 침체됐었어요. 라니에리 이제 감독 나가고 막 어수선하고 오히려 리버풀 그 원정석이 더 막 파이팅이 넘쳤는데 순식간에 뒤집혔죠.
네.
<laughs> 네. 그때부터 그 상승 곡선이 좀 이어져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레스터시티가 승리를 하되 사실 올라가는 거는 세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얘기는 레스터가 실점은 할 거고 예를 들어 3대2 정도로 레스터가 이기면 레스터가 탈락이거든요.
그러면 떨어지는데 레스터는 1대 0으로 이겨야 돼요.
네. 그렇죠.
2대 1로 이겨도 연장 가야 되고 아니면 두 골 차로 이기든지.
네, 네. 네.
2대1로 이겨서 연장 가도 또 홈 실점의 부담이 또 생기는 거니까. 네.
제가 모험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laughs> 네. 레스터시티가 승리를 할 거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